할 건데요. 오늘 재미있게 하겠습니다. 소리 줄이고 재밌을 건데 오늘은 광고를 할 건데요. 태양계에서 살아남기를 할 겁니다. 이것은 태양계에서 살아남기는요, 재밌습니다. 제가 만든 컨텐츠가 아닌데 그래서 네이버에서 깔아서 했거든요. 태양계에서 살아남기라고 치면 태양계에서 살아남기가 나옵니다. 이렇게 나오는데요. 근데 지금 저게 엄청 스팸 중이고, 게임 설명. 이 게임은 태양계에서 살아남기 게임으로 생활합니다. 이 아이템을 얻어 생활하는 겁니다. 태양에서 어디든지 아이템을 쓸 수 있다는 거죠. 이게 재밌습니다. 이게 제가 좀 했거든요. 이 아이템을 갖고 이게 이 아이템을 가졌습니다. 한번 죽어보겠습니다. 아주 재밌습니다. 아이템을 잃지 않고 저기도 막 그렇게 핸드폰도 있고 생각했는데 이것도 해야 되죠. 아직 아이템이 계속 잃게 됩니다. 그리고 친구들이랑 많이 해도 되거든요. 아주 재밌습니다. 한번 해보세요. 저는 이름이 사승인데요. 컨텐츠를 많이 기억해주세요. 안녕히 계세요.